파주에 있는 타운하우스인데 인적이 아예 없어요. 여기는 주차장이었을 것 같은데 자재들만 쌓여있고 그러면서 방치되고 있는 상황. 전기랑 가스 계속 돈은 나가고 있는 거예요. 가스는 들어오고 있다는 거고. 47가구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 중에 절반 정도는 이제 공사를 완료하지 못했고, 남아있는 가구들 중에 15채가 공매로 나왔는데 그 중에 하나만 떼봤어요. 감정가는 6억 3천으로 출발했어요. 그동안 5번이 유찰됐어요. 그래서 지금 5억 8천까지 떨어졌고, 수의계약도 할 수 있는데 수의계약도 안 되면 나중에 또 이제 공매로 나올 거예요. 산을 깎아서 만든 타운하우스라서 계단식 구조로 쭉 돼 있고 엘리베이터가 안 다니니까 저 꼭대기까지 우리가 다 올라가야 돼. 요 옆에서 보면은 타운하우스의 이제 구조가 보여요. 우리 집의 천장이 윗집의 테라스가 되지는 구조. 윗집에서 만약에 뭐 농사라거나 했을 때 발생하는 물을 쓰는 일들이라든지 통풍의 문제, 뒤로 환기가 안 되거든요. 이렇게 옆으로 돼야 되는데 옆은 지금 이렇게 막혀있잖아요, 옆집에. 그래가지고 환기의 문제 같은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.